80장 380장 찬송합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시편 36편 편입니다 시편 36편부터 41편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36편부터 41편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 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하미로라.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은 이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여 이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배임을 당할 것이며 풀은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 미로다. 여호와를 의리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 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내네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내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내네 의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네 공의를 정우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일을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시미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 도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 날 내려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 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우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시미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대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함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이 상하였으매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물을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귀약한 일을 말하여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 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싸우니 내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내 죄악을 아려고 내 죄를 슬퍼하니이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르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하여 나의 종말과 연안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나를 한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오? 나의 소망은 죽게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증벌을 나에게서 옮기시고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존먹음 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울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와를 의지하리로다. 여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자가 없나이다. 내가 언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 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부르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내가 많은 해준 가운데에서 의의 기쁜 소식을 전하였나이다. 여와여 내가 내 입술을 닫지 아니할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가 주의 공의를 내 심중에 숨기지 아니하고 주의 성실과 구원을 선포하였으며 내가 주의 인자와 진리를 많은 해준 가운데에서 감추지 아니하였나이다 여와여 주의 흥유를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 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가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죽게 범죄하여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심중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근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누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오늘 읽은 시편 36편부터 41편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제 하나님을 믿는 자의 복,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의 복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이제 어떠한 복을 주시느냐. 이제 36편을 보면 이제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이제 피하게 해 주신다 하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게 하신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품에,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숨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것이죠. 어, 그리고 또 37편에 보면, 어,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사람들의 걸음을 정하시고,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에게 어떠한 복을 주시느냐 하면, 넘어지되 아주 엎드려지지 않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넘어질 수 있죠. 우리가 믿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믿음으로 살아간다 해도 넘어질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 있으나 그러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게 하신다. 곧 다시 일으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힘을 내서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이러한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시편 38편은 하나님 앞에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 이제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것을 노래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39편은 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어 이제 살아갈 때에 때로는 내 눈에 들지 않는 또내 마음에 이제 또 합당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또 이제 거절하고 싶은 그런 일들이 우리 앞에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10편 39편을 보면 그럴 때에도 내가 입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을 이제 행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에 이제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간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시편 4 0 편을 보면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정말 아, 끝이구나 이것으로 이제 종말이구나 이게 마지막이구나라고 생각될 때 완전히 포기하고 싶은 바로 그때에 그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시 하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시편 41편은 아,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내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이제 가난한 자를 보살필 때 하나님께서 또 재앙의 날에 보호하여 주시고 건져 주실 거라고 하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다양하게 또그 삶의 모든 현장 가운데에서 복을 내려 주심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이제 하루하루 순간순간 우리의 삶에 펼쳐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피로 뛰었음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맡기고 또 하나님께서 어, 다시 일으켜 주실 것을 어, 또 확신하면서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천 번제임을 이갑규, 김혜영, 이주성이 누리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도 주님 앞에 달려 나와 찬송하고 경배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 되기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건져주시고 회복시켜 주심을 날마다 깨닫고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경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며 귀한 염을 올려 드리오니 받으시고 음양하시고 놀라운 은혜로 채워 주시며 날마다 순간마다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